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알겠다. 뭘 꿈을 대는 거냐?
공격 시작까지 30초.
<clears throat> 바티야 다.
최악의 상황을 떠올려봐. 그리고 그렇게 하지 마.
평온을 알겠어.
알았다.
안녕.
알겠다.
어이.
알았다.
4, 3,
반갑.
알겠다.
2, 1.
그래.
갑시다.
가자.
파르시 파르시.
파라 나왔어요. 아, 이거 또 라투리 형 나온 거 알고 또 파라 하는 거 봐. 저 양아치 같은 새끼.
알겠다.
이거 메르시 부조화 가능해요? 라투리? 내가 서버로 볼게. 천천히 왼쪽에 파르시.
그래서 앞으로 밀어가는 중.
알았다.
아이고.
어차피
메르시 다운.
나이스.
천천히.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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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
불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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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사.
불사 불사 오리사 컷 오리사 컷.
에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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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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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파라 뒤.
아.
스.
나이스 나이스. 거점에 시그마 거점에 시그마.
죽음을 버텨내면
시그마! 일로와 이 개새끼야.
야,
개새끼야.
나이갈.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그래. 알았다.
이거 파라 잘 봐야 돼.
메르시 원 메르시 원.
오케이, 위도 픽. 좋아 좋아. 겜 잘할. 우리
아, 나 이거. 아, 저 하나.
아이고 아이고
파라 상대 괜찮았어. 아, 아야.
아이고 아이고 아파라. 오른쪽 파라. 겐지 왼쪽.
간다.
공격받고 있어.
파라 뒤 넘어오는 것 같은데?
바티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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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살 시그마!
아, 저기 겐지. 오른쪽 겐지, 오른쪽 겐지, 오른쪽 겐지.
아이고 아이고, 우리 뒷라인. 시그마 짜주자, 시그마. 오케이 오케이. 화물 밀어, 화물 화물. 저 궁 있어요.
하나 둔피 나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확인.
얘네 2층 다 먹어놨는데 자리?
야, 잠깐만. 아, 못됐다. 2층 먹어야 되는데. 아, 2층을 안 먹네. 나이스.
얘들아 화물, 얘들아 화물.
야, 이거 레알 밥도둑! 밥도둑 다 뛰었어! 아, 잠깐만, 잠깐만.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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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눈빛 눈빛.
뭐야, 뭐야, 신음소리 뭐야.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뒤에 좀비, 뒤에 좀비, 뒤에 좀비. 아우, 나이스.
나이스.
상대 맥크리. 일단 깔아줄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 공성 맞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파라. 오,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맞다, 마이크 안 끄지. 아 너무 오랜만에 봐가지고 까먹었다.
저 방벽 없어요, 저기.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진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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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까지.
와, 이건 안 된다.
이번에야말로 끝을 내주지. 죽음을 맞이해라.
이거 이제 위도 빼고 맥크리나 뭐 하나 넣죠? 다른 거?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둔피 넣어도 괜찮고.
<clears throat> 이거 한조도 괜찮을 것 같은데. 슬슬 가죠.
몇시?
아이고, 아이고. 버틸 수 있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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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나틀지 파티 보야지.
알겠다.
아이고, 아이고. 내 앞에 다 먹어줄게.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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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필. 오, 왼쪽에 다.
아직, 아직, 아직.
힐 가능, 힐 가능. 와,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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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늦었다.
위치 변경.
힘든데.
아, 이거 라투리 형 두각 잡아줘야 돼.
복수하리라.
저 궁 못 차요? 혹시 백김몰님 이거 오리사 해주실 수 있어요?
어둠으로부터.
못하면 안 해도 되고. 아, 오케이 오케이. 나 그럼 궁만 쓰고 시그마 드릴게. 못 밀면. 오케이 오케이. 나 방금
원반벽이라 반벽 걸리는 거 어쩔 수 없어.
어, 뭐야, 바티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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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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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 죽여. 아, 잠깐만.
야! 야, 불사 깔아놨는데 왜 나왔어?
아, 비. 저 오리사 할게요, 오리사.
케이컬.
궁극 화물 가만히 있어.
이것이 나의 저주.
Nice nice nice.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나 뺄게. 야, 아, 녹았다. 아. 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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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무조건 부자.
불사 보자, 불사 보자, 불사 보자, 불사 보자.
나이스 나이스.
Nice nice nice.
나이스.
1라운드 종료. 점수 3대 0. 공수 변경.
Nice. 아, 이거 유튜브 각 나왔다 이거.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
뭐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지고
시그마 안 하면 내가 하고. <clears throat>
적의 공격까지 30초.
하지.
아 근데 요즘 메타는 어떻게 오더를 내릴 수가 없어. 그냥 자르면 이기는 거야. 어떻게 옛날처럼 어떻게 하자 하자가 안 나와 콜이.
5, 4, 3, 2, 1.
파이팅.
공격이 시작됩니다.
인정, 인정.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잘라야 돼, 진짜. 저 방벽 뺄게요.
야 이거 또 한 방이면 정면에서 못 이겨.
어, 정말 못 이겨요. 그래서 나 방벽 관리 개오지게 해야 돼. 오우, 야야야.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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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성광탄 빠짐, 성광탄 빠짐. 이런 거야. 내가 먹어줄게, 먹어줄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맥크리 성광탄 빠짐. 아, 힐 가능? 아이고.
안 돼요 안 돼. 너무 녹아요.
시그마, 시그마고.
지옥에서 돌아왔다.
아 우리 궁 꼬였다 이렇게 되면.
거점을 잃었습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3층 포지 먹을게요.
우리 누구 외국인이었지?
오, 나이스.
알았어. 지금은 하? 이거만 너 기름이 띡. 브로큰 쉣? 우리 다?
폴링, 폴링, 폴링.
50.
까비, 까비.
Go the point, go the point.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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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나이스. 3층 무조건 먹는다.
이거 제가 영어는 잘 못하는데, 그러니까 외국인이 한 명 있는 것 같아서 그냥 간단하게는 영어 할 수 있어가지고 간단하게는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시그마가 외국인인 것 같아.
예, 그런 것 같아서.
아, 근데 내가 하는 말 다 알아듣는데.
아, 그래? 아, 잠시만요.
저 무적, 무적. 오케이, 예, 예, 이거 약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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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잠깐만, 이거 다 모았어, 다 모았어. 어, 야, 잠깐만. 시그마 숨어있다. 빨리 가야겠다.
야, 라투님 오른쪽에 올라올 것 같은데요? 아, 뒤에 맥크리, 라투님. 그리고 님 뒤에도 한조 있어요. 아, 나 죽겠네.
와, 야, 야, 여기 너무 무섭다.
한조 one. 오, 시그마 어디가?
시그마 컷, 시그마 컷, 시그마 컷. 어, 뭐야?
나 불사 없어요.
와.
나 불사 없어요. 나 불사 없어요. 나 불사 없어요. 나
맥 개피.
뭐야, 뭐야.
그 어디로 가요?
맥크리커, 맥크리커, 맥크리커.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까지, 아.
와, 이거 지기네.
안 된다, 이거.
불사를 안 넘어가셔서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Regroup, regroup.
공을 쓸 타이밍도 안 나와.
어, 뭐야, 준비, 준비. 와, 이거 오리사 방금 너무 빨리 누른다. 와. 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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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스페이스, 스페이스, 스페이스.
이거 알트님 잠시만요. 네, 지금 next five your first ultimate, okay?
둔피 왼쪽, 둔피 왼쪽, 둔피 왼쪽.
여기 저기 있어.
이거 그거 보낸다.
뺄게요, 뺄게요, 뺄게요.
오졌다.
와, 야, 이거 에바지, 이거. 와, 정말.
에브리.
알트님 불사는 최대한 아이고, 다 나오셨네?
올라가자, 올라가자.
보링 가능? 보링 가능?
폴링, 폴링. 아, 이거 비벼볼래? 나이스!
어, 소름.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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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컷, 오리사 컷. 어, 나 처치만 그래. 둔피, 둔피 왼쪽이요, 님들. 오, 야, 야, 야.
다음 거
아, 잠깐만, 나 힐 가능, 힐 가능. 이거 너무 막 들어온데?
공격 아, 없구나.
아, 잠깐만, 나 죽겠다. 아.
알았어. 알트님, 나 알가 한 번만 더 힐 가능해요? 힐 가능해요, 알트님? 워커 쉣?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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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폴링, 폴링. 가자, 가자.
아타 필이에요. 빠지고요.
무적 부쉈어, 무적 부쉈어.
에비라보.
하프 하프.
아, 우리 맥크리 왜
오케이, 우리 리퍼 궁 또 찰 수도 있어. 도착.
궁극기 충전 중이야.
오리사 시프트 빠짐.
치유 파동 활성화.
피 왼쪽이에요, 님들. 아, 좀만 뺄게, 뺄게, 뺄게. 아, 잠깐만, 맥크리님 거기.
아, 나 조졌다.
와, 진짜 아니, 애들 너무 세 저거.
야타피.
시그마 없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무적 빠짐, 무적 빠짐.
F 둠피스.
둠피, 둠피, 둠피.
둠피사, 둠피사, 샵, 슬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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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 실수.
나이스 나이스.
트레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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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이서. 트레이서, 트레이서. 나이스 컷.
남은 시간 60초.
Maybe enemy defense ultimate.
너무 존나 잘하네.
And make you hold the position second floor.
치유 파동 활성화.
아까 영어 못 하신다면서 너무 잘하시는데?
아유, 저 분장 구석이 집중이 안 되네.
깨끗이 나았다.
가슴만 이어보시는 거라.
또 다치겠지.
아, 뭐냐, 몰라, 그냥 그랬어.
나중에 저 불사 있어요?
꼼짝 마라.
모았어, 모았어, 모았어.
피해 녹으면 내가 못 깔아줘.
야, 야, 잠깐만, 잠깐만.
남은 시간
이거 라트님, 이거.
아, 최대한 할만하네.
잠시만, 이거.
17초.
아이고.
까비.
아깝다, 아깝다.
1라운드 종료. 점수 3대 3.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방벽을 배치해. 너희 곁을 걷는다.
이거 혹시 원래 바티 잘 하세요?
시뮬레이션하여 가능한 결과를 모두 산출하겠습니다. 적의 공격까지 30초.
아, 내일 학교 가야 된다.
학교요? 뭐 계절학기예요?
예. 예?
계절학기예요? 계절학기?
아니, 저 이제 졸업 화요일 날, 이번 주 화요일 날이요.
아, 난 또 계절학기 본 줄 알았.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너무 뒤인데? 방벽이?
몸뚱아리 잘 챙겨.
메이? 야, 이거 거점에서 막아.
그러니까
교전합니다.
아, 잠깐만, 방금 뚫린다. 이거 빼자, 빼자, 빼자.
치유의 파동을 느껴라.
애들 왼쪽으로 온다, 왼쪽. 뭐야, 애들. 오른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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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폴링.
남은 시간 30초.
나이스. 폴링 가능. 아이고, 아이고. 오야야, 나 동다.
준비.
준비 나왔어요, 님들. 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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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 와, 새끼 지렸다.
Careful, Doompiece.
준비, 준비, 준비.
Nice, nice. Winnable. Don't peace, don't peace, don't peace, don't peace.
준비, 준비. 준비. 준비 컷, 준비 컷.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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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Focusing, focusing.
야, 이거 진짜.
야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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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와, 초를 쓰냐, 이 개새끼야. 야, 나 존나 못 뛸게, 존나 못 뛸게. 개새끼야, 일로와. 일로와.
Nice, nice. Hey, focus point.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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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Doompiece, care. Nice. Oh, nice.
와.
3라운드.
大家好，
종료.
와, 존나 못했다.
我叫。
점수 3대 3.
What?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거 상대 바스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약간 조커픽이 나올 수 있어요. 그거 생각해야 돼요.
확인.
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
안녕하세요. 공격 시작까지 30초.
독티콘이 생각보다 갱신이 안 돼.
방벽으로 와라. 꼼짝 말라. 야, 실례 좀.
이거 아마 제라토님이 오른쪽 살짝 돌 수도 있어요. 저희가 돌 때까지 시간 벌어주고 그 다음에 진입하면 덮치죠.
야,
하시는 거 보고 포지션 보고.
가보자.
우리 이거 못해도 무승부다, 이거.
안 돼. 무슨 거 없어. 이겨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좀만 버티자.
메이.
폴링 폴링. 아이고 아이고, 잘못다. 잠깐만. 메이 생각 못했다. 아.
그때는 정면 가지 말고 왼쪽 붙었어야지.
아, 이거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좀만 기다려.
아이고 너.
기다려.
어, 잠시만. Hey, Mac, can you play 파라? I can play Mercy.
오케이.
나이스. 저 뺄게요, 뺄게요. 기다려. 공대 없어. 근데 메이 잘렸으니까 이거.
거점을 손에 넣어라.
이거 야탄이 그냥 초월 빼고 이거 그냥 바티스트 주요.
아이고 아이고.
한조피.
기다려, 우리 지금 약간 애매한데?
남은 시간
갈게 갈게. 도와줄게.
한조피, 한조피.
한조 필?
한조 one.
한조 컷, 한조 컷, 한조 컷.
아, 한조 dead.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피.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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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Focus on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first, 시그마 first.
시그마 포커싱.
Yep. GG.
나이스. GG.
Pick은 유동적으로 바꿔야지.
아, 마지막 3금. 좋아요.
수고하셨어요, 제라토님. 오랜만에 뵙네요.
최고의 플레이.
아, 좋아 좋아 좋아. 얘 존나 못했어 진짜.
2명, 3명, 동시 처치.
<laughs> 수고하셨어요. <clears throat>